안녕하세요. 주세라 입니다. 자, 오늘은 1월 7일 수요일이고요. 자, 지금 와이바이오로직스를 한번 보시게 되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여기 22,000원 구간에서 반등이 잘 나와주면서 오늘 이렇게 10% 넘게 상승이 나와주는데요. 제가 저번 라이브 방송에서 올해 국내 제약사들이 글로벌 빅파마의 기술 이전이 되면서 자동적으로 와이바이오로직스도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면서 한 가지 또 강조드린 부분이 저번 작년 12월 말에 2025년 12월 말에 와이바이오로직스 최대 주주 보유 비율도 0.13% 증가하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진입타점 안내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미리부터 매도하시고 지금 수익 지켜만 보고 계셨던 저희 가족분들 우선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을 드렸습니다. 바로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2차 매도가 안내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드렸는데요. 아니, 지금 주가 이렇게 상승 잘 나오고 있는데 무슨 2차 매도냐 말씀하시는 주주분들 분명히 계시겠지만 와이바이오로직스는요, 단순 항체 개발 기업이 아니라 DAC 기반 차세대 항암 신약과 다중기능 항체 플랫폼을 보유한 기술 선도 기업입니다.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이때 신고가를 경신한 이유가 차세대 플랫폼인 요 DAC 기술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었고, 현재는 주가 이렇게 변동성 보여주다가 와이바이오로직스가 현재 보유한 항체 기술과 유비스 테라퓨틱스의 표적 단백질 분해 기술을 결합하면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번 미국 암학회 발표에서 글로벌 빅파마와의 요 라이선스 계약 논의 일정에 맞춰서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제가 저희 가족분들께 더 추가적인 주가 상승이 나오는 라이선스 아웃 계약 논의 일정과 그리고 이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큰 수익으로 나오셔야 되는지 요 2차 매도가까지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 정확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나는 실시간으로 좀 시청하는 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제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010-7280-3448로 와이바이오로직스 할 때 요 Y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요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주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요 글로벌 빅파마의 라이선스 아웃 계약 논의 일정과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큰 수익으로 나오셔야 되는지 요 2차 매도가까지 제가 문자로 무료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13% 상승이 나와주고 현재 여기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개인들 물량 한번 소화해주고 미국 암학회 발표에서 글로벌 빅파마와의 요 라이선스 아웃 계약 논의 일정이 트리거가 되어주면서 다시금 호재 뉴스들 쏟아지면서 주가 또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건데요. 하지만 이러한 호재들로 인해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주가가 상승이 나왔을 때요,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실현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자, 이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여러분들이요, 이 매도를 하지 않아 주시면요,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 수익은요, 단지 이 사이버 머니에 불과합니다. 주가가 이렇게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빠져버리게 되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요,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종목은 없습니다. 이렇게 치고 올라갔으면요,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금 전고점을 뚫었다 할지라도 또다시 수익 실현 물량 나오면서 이 변동성 보여주는 게 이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변동성 보여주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와이바이오로직스 이렇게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제가 말씀드린 여기 22,000원 구간에서 다시 반등이 나와주면서 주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또다시 주가 조금 변동성 보여주다가 이번 미국 암학회 발표에서 글로벌 빅파마와의 요 라이선스 아웃 계약 논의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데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이번 일정에 맞춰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을 때 이번엔 이렇게 다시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 내 주머니로 챙겨 가실지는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현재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와이바이오로직스 할 때 Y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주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는 라이선스 아웃 계약 논의 일정과 그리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들어가실 분들은 어디서 들어가셔야 되고, 그리고 이번 상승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디서 2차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까지 제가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 제가 말씀드린 이번 라이선스 아웃 계약 논의 일정에 맞춰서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이 나와줬을 때 이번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2차 매도가만 여러분들이 알아가셔도요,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다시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내 주머니에 챙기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 2차 매도가와 다시 한번 라이선스 아웃 계약 논의 일정에 맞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그때는 여러분들이 다 매도를 하고 나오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다 매도를 하고 나오셔야 되는 요 매도 이유까지도 상세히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안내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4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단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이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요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5%에서 10% 수익 날 종목들, 그리고 한 달 스윙으로 30% 이상 수익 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로요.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2,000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